Here we go.
바로 실습 환경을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VMware 같은 경우는 하나의 가상 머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가상 머신이 무엇이냐면 우리 운영체제 안에서 또 다른 운영체제를 하나 띄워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요. 흔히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운영체제는 바로 윈도우라고 할 수가 있죠. 저 또한 마찬가지로 윈도우를 쓰고 있는데요. 이러한 윈도우 OS 위에서 또 다른 OS를 하나 더 띄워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대표적으로 리눅스나 아니면 똑같은 윈도우를 또 띄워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제 이러한 OS들을 VMware를 설치함으로써 새롭게 더 띄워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상 머신이 있음으로써 우리는 하나의 컴퓨터 안에서 리눅스와 윈도우를 둘 다 쓸 수가 있는 거고요. 다양한 목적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대표적으로 정보보안 계통에서는 정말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이제 예를 들면은 어떠한 악성 코드가 새롭게 기승을 부리고 있을 때는 우리는 하나의 윈도우를 새롭게 VMware 위에 설치함으로써 가상의 환경에서 그 악성 코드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아니면 리눅스 같은 거를 설치함으로써 다양한 C 언어 및 어셈블리 코딩을 해보면서 다양한 정보보안 관련 실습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책 같은 걸 집필하는 사람들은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 실습을 해보는 것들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새롭게 하나의 윈도우 같은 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그 위에서 실습을 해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다양한 목적에서 우리는 VMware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제 강의에서도 많이 활용이 될 겁니다. 이러한 VMware 같은 경우는 무료판과 유료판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저희는 간단하게 공부해보는 그런 실습 목적이기 때문에 무료판으로 설치를 할 거고요. 이렇게 설치한 다음에는 리눅스를 설치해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이러한 리눅스 종류 중에서 구체적으로 데비안을 기반으로 한 칼리 리눅스를 설치해 볼 건데요. 이 칼리 같은 경우는 정보보안 테스트 목적으로 만들어진 오픈소스 리눅스 OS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칼리 리눅스는 기본적으로 해킹 툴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리눅스이기 때문에 다양한 어셈블리 및 C 언어 프로그래밍을 연습해보기에 굉장히 적합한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바로 VMware를 설치하고 바로 이렇게 칼리를 깔아봄으로써 테스트 환경을 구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VMware Workstation Player를 검색한 다음에 다음과 같은 공식 사이트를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가장 최신 버전인 12.5 버전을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 운영체제를 위한 VMware 12.5 버전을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다운로드를 해서 한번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설치 프로그램을 실행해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넥스트를 눌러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키보드 드라이버 또한 포함해서 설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해줄게요. 이렇게 한번 넘어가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넥스트를 눌러서 진행을 해줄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VMware를 설치를 했기 때문에 아마 보여지는 형태가 조금 다를 수 있을 겁니다. 사실 VMware 설치 자체는 딱히 뭐 건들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웬만해선 다 디폴트 세팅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딱히 무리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되면 바로 사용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재부팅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하긴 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VMware를 설치했으니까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몇 가지 설치를 해놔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운영체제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실습을 해봐야 되니까 한번 새롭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칼리 리눅스 64비트 ISO를 검색해 보시면은 칼리 리눅스를 설치할 수 있는 이미지 파일인 ISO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칼리 64비트 버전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죠. 뭐 Lite 버전도 있고 Mate 버전도 있고 그런데요. 그냥 가장 일반적인 64비트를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이렇게 ISO 파일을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저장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아마 용량이 꽤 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ISO 파일이 다운로드가 끝나면 이렇게 VMware로 가신 다음에 파일에 들어가셔서 New Virtual Machine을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 전 이렇게 ISO 파일의 이름을 그냥 칼리 리눅스라고 한번 바꿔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ISO 파일이 있는 곳으로 가서 이렇게 칼리 리눅스를 그대로 클릭해서 이렇게 등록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OS를 설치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Next로 넘어가서 이렇게 리눅스로 가신 다음에 칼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데비안을 기반으로 하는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데비안 8.x 64비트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Next를 눌러서 넘어가시고요. Virtual Machine Name은 자기가 원하는 이름으로 지어주는데요. 저는 이렇게 칼리 리눅스 for Education이라고 교육용 목적의 칼리 리눅스라고 한번 이름을 지어줄게요. 이렇게 Next에서 넘어가신 다음에 저는 크기를 30 정도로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Store Virtual Disk as a Single File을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저장 공간이 분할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조금 더 편하게 관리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Customize Hardware를 눌러서 세팅을 조금 바꾸어 줄게요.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4기가까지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4 정도 할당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어댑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NAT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 호스트라는 것은 이 VMware를 띄우는 주 운영체제를 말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윈도우에서 이렇게 칼리를 새롭게 까는 거기 때문에 호스트가 윈도우가 되겠고요. 그 위에 설치되는 칼리 같은 경우를 게스트라고 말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호스트, 즉 우리 윈도우 운영체제와 동일한 IP 주소를 가지도록 설정해 주겠고요. 대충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 Close를 눌러서 Finish를 눌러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가상 환경이 세팅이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렇게 Play Virtual Machine을 눌러서 이제 칼리가 실행이 되면 설치를 하라고 나오는데요. 이렇게 Graphical Install을 눌러서 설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엔터를 누르기만 하면 알아서 설치가 진행이 되고요. 이렇게 언어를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그냥 한국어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요. 그대로 설치를 하겠다고 이렇게 입력을 해서 진행해 볼게요. 시간대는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네, 키보드 또한 한국어로 설정을 하겠고요. 마운트가 진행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하나의 운영체제를 설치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아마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 것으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후에 이렇게 호스트 이름을 물어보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칼리라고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지어주시고요. 도메인 같은 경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후에 이제 루트 계정의 암호를 설정하라고 나와 있는데요. 바로 최고 관리자의 암호를 설정해서 들어갈 때마다 암호를 입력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 윈도우에서도 암호를 걸어놓으면은 장기간 자리를 비워두었다가 다시 들어가려고 할 때 암호를 입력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한 비밀번호와 거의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렇게 루트 암호를 설정해 주시고요. 전 간단하게 교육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짧은 비밀번호를 설정해 보았고요. 실제로 주요 어떠한 시스템을 운영할 땐 이렇게 짧게 설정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아무튼 이렇게 저는 간단하게 설정을 해서 계속이라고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갖가지 설정을 알아서 진행을 해줄 거고요. 파티션 같은 경우는 그냥 자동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을 눌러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한 파티션에다가 전부 다 몰아 넣겠습니다. 이렇게 알아서 또 작업을 해주고요. 이제 이렇게 바뀐 점을 디스크에 반드시 써줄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계속 버튼을 누르면 꽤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이제 이렇게 본격적으로 시스템을 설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그 다음으로는 네트워크 미러 사이트를 사용하겠다고 이렇게 계속을 눌러주시고요. 그냥 계속을 눌러서 넘어가겠습니다. 이후에 이렇게 하드디스크 안에 GRUB bootloader를 설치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dev SDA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요. bootloader가 성공적으로 설치가 돼야지 당연히 부팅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겠죠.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설치를 마치는 단계에 왔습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으니까 재부팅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아마 자동적으로 재부팅이 이루어질 겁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바로 다음과 같이 칼리리눅스가 실행이 되고, 지금 이렇게 한글이 깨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알아볼 수 없는 형태의 글자가 나오는데요. 계정을 입력한 다음에 바로 비밀번호를 넣어가지고 로그인을 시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그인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칼리리눅스가 정상적으로 실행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모든 것들을 다 이용할 수가 있는데, 현재 이렇게 한글 설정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 것을 보니까 상당히 사용하기 불편할 거예요.
아마 지금 이렇게 유니코드로 위에 뭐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제 이것들을 보시면은 한글을 표현하고 싶은데 아직 컴퓨터가 한글을 표현하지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깨진 글자가 나오는 것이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죠. 이제 이런 식으로 한글이 깨지거나 그런 것들을 한번 다음 시간에 잡아볼 거고요. 아무튼 이번 시간엔 이렇게 간단하게 칼리 리눅스를 설치함으로써 실습 환경을 구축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